해방주의라고.
네.
민족의 NL이라고 그랬죠. 지금 NL을 분석하고 모르면 막 소용돌이 속에 쟤들이 전략적으로 데모를 부추겨가지고 혼란을 만듭니다. 그 혼란 속에 민족, 우리 민족끼리 북한학 이거를 과학적으로 분석할 줄 알아야 돼요. 민족 해방주의가 공산주의 운동 전 베네수엘라를 중심으로 전 모든 공산주의 국가의 모든 무브먼트를 민족 해방전선입니다. 그 민족 해방전선이 바로 전교조를 만들었고 민노총을 만들었고, 예? 더불어민주당 뒤에 다 조절하고 있는데, 예, 나는 그 황교안 우리 대표님을 개인적으로 내가 연구를 했기 때문에, 예, 구심점을 거기다 두는데, 아니 민족 해방주의가 우리 민족이 해방하기 위해서 미군을 내보내라, 미군을 내보내는데 가장 큰 문제가 국가보안법인데 국가보안법 폐지시켜라. 그걸 막은 사람이 황교안밖에 없어요. 근데 그거를 올바로 분석을 해가지고 치고 나가야 이 부방대가 결집이 되는데, 이 부방대가 몰려와갖고 이게 모래알같이 모이기는 모이는데 결집이 안 된단 말이에요. 사상의 공통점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걸 만날 때마다 속이 천불이 나는 거예요. 자기 입장에서 개인 입장에서 하는 거예요. 이 구심점을 만들어야 되는데, 그래서 지금 최근에 저는 그래서 국제정치의 이 지각이 변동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급하게 문재인 정부 때 큰일 났다 싶어가지고 한국과 이스라엘과 미국이 연맹을 만들어야 되겠다. 그래서 제가 그 회장을 맡아가지고 지금 뭐 대사도 만나고 좀 해왔는데, 국내에 애국운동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임진왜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는 그게 막 복장이 터지는 게. 그러면 우리 모일 때 과학은 뭐냐? 창의적입니다. 국제정치가 지각 변동을 하는데 우리는 여기서 창의적으로 대응을 해야 됩니다. 혼란은 반드시 오는 거예요. 태풍 겁난다고 도망가면 안 돼요. 태풍이 왔다 가야 다시 이 생태계가 질서를 잡는다. 나는 문재인이 공로자라고 생각해요. 왜 공로자냐? 문재인 때문에 국민들이 잠자던 의식이 깨어났거든요.
맞습니다. 역설적으로.
예. 여기서 깨어난 사람들이 결집을 해야 돼요. 우리가 주인의식을 가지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서로 저쪽 전략에 다 넘어 서로 A는 B를 나무로, B는 C를 나무라고 계속 이러다가 저쪽 전략에 다 넘어가 버려요. 그래서 최근에 다행히 그래도 국정원 출신 교수들 중심으로 이성 교수 잘 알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 10월 17일 날 국민 대한민국 대한민국 대세 예, 발대식을 했어요.
운동중앙회.
제가 이천 교수하고 둘이서 많이 연구를 했어요. 처음에 4년 전에 저희 사무실에 황 대표님도 오시고 이천 교수님도 오시고 안기부장 권영해 장관님도 오시고 두루두루 이제 모여가지고 몇 차례 이제 됐는데, 이 첫째는 과학적이라는 거는 정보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돼요.
사모님이 사주신 거예요.
정보를. 예?
사모님이 사주신 거라고.
그래도 거기 다행스럽게 국정원 양주회 출신들이 다 들어온 거예요.
사모님이 사주신 거라고.
두 번째는 행동에 결집이 있어야 돼요. 군 조직이 거의 다 들었어요. 그러면 그건 됐다. 근데 거기도 부족한 것은 국제 정보를 취합해가지고 창의적으로 만들어내야 된다. 창의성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, 여기서. 그래서 그런 말이 있죠. 역사는 창의적인 소수자가 만든다라는 거는 소수를 그런 게 아니라 창의적으로 만들었을 때에 많은 사람이 모여서 할 수 있는 거는 무브먼트예요. 그러나 새로운 전략과 새로운 시대의 방향을 만들어내는 거는 깊이 모든 정보를 깊이 파악하는 그런 창의적인 소수자 그걸 만들어내요. 그게 지금 아직 안 만들어지고 있어서 저는 상당히 안타깝지만, 그러나 그래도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. 중국과 미국이 지금 대립관계에서 한국이 샌드위치가 돼가지고 멸망할 거냐? 안 그러면 강소국인 중동에서 샌드위치 되어 있는 이스라엘과 힘을 모으고 미국과 힘을 모아가지고 여기서 양쪽 힘을 통해가지고 샌드위치처럼 치고 올라갈 것이냐? 나는 올라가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징기스칸을 좋아했어요. 여기서 올라가면은 아시아 전역에 일본이 제국으로 아시아 20개 국가를 다스렸잖아요. 그 일본이 지금 기가 빠졌단 말이에요. 우리가 그걸 할 수 있겠다. 그래서 결론은 그래도 언어라는 것은 힘이 있거든요. 그러면 우리가 초인류 정상국가 되지 않겠는가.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살아갑니다.
질문 있습니다.